안녕하세요. 따양입니다. 춘천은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강촌 레일파크, 남이섬 등 춘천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곳, 레고 테마의 놀이공간과 어트랙션을 즐길 수 있는 레고랜드 등 나홀로부터 커플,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까지 다양한 매력을 경험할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명동 닭갈비 골목은 춘천 대표 먹거리인 닭갈비 맛집이 모여있는 곳으로 춘천에서 꼭 들러야 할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 근교 여행지로 차로나 아이티엑스, 버스와 같은 대중교통으로도 이용하기 편리한 춘천 호텔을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춘천 호텔 베스트 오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춘천 호텔은 더 잭슨 나인스 호텔입니다. 이곳은 삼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사 점 일 점, 마이리얼트리 평점은 사 점 삼 점입니다. 더 잭슨 나인스 호텔은 춘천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차로 삼 분 거리, 아이티엑스가 다니는 남춘천역에서 차로 칠 분 거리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이곳은 춘천을 대표하는 명동 닭갈비 골목, 레고랜드, 소양강 스카이워크 등 주요 관광 명소와도 가까워 교통 및 관광지 접근성이 좋은 호텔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더 잭슨 나인스 호텔의 객실은 스탠다드, 슈페리어, 패밀리 스위트룸으로 최대 사 인까지 머물 수 있어 가족, 연인, 친구 등 다양한 인원이 숙박하기에 좋은 호텔입니다. 침대 타입과 온돌 타입의 한실이 있으며 특별히 전체 객실 중 두 개뿐인 프리미어 스위트 객실은 최대 육 인까지 숙박 가능합니다. 호텔에는 스파 및 사우나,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 여러 게임기와 당구대, 탁구장, 키즈존이 있는 더 몽상드, 지하 일 층에는 편의점, 칵테일이나 와인 등을 즐길 수 있는 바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텔 조식은 일 층 레스토랑에서 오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뷔페로 드실 수 있습니다. 더 잭슨 나인스 호텔에서는 숙박업소 일회용품 사용 규제로 일회용 어메니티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샴푸나 컨디셔너, 바디워시는 제공되지만 칫솔, 치약, 면도기 등은 따로 준비하셔야 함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춘천에서 교통 접근성이 좋고 레고랜드, 소양강 스카이워크, 청평사 등 주요 관광 명소가 근처에 있어 이동하기 편리한 호텔을 찾으신다면 더 잭슨 나인스 호텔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춘천 호텔은 레고랜드 호텔입니다. 이곳은 삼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사 점 삼 점, 마이리얼트리 평점은 사 점 육 점입니다. 레고랜드 호텔은 남춘천역에서 차로 십 분 거리인 중도에 위치한 곳으로 레고랜드 테마파크 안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이곳은 레고를 좋아하는 분들께 인기 있는 호텔로 아이가 있는 가족 호텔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레고랜드 호텔 객실은 킹덤, 프렌즈, 닌자고, 파이러츠로 구성된 네 가지 테마룸으로 백오십사 개의 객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레고 호텔답게 레고 브릭과 웰컴 이벤트, 어린이 전용 어메니티, 테마 놀이공간 등 온 가족이 함께 쉬고 놀 수 있는 공간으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호텔 룸은 프리미엄, 스위트, 디럭스 스위트 등으로 구성되는데 최대 성인 세 명과 소인 세 명이 숙박할 수 있습니다. 호텔 조식은 이 층의 브릭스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이루어지는데 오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운영합니다. 가격은 성인 일 인 기준 이만 오천 원입니다. 호텔 내에는 아이들을 위한 물놀이 시설인 워터플레이가 있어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레고 만들기 체험 프로그램, 플레이 놀이터, 키즈 그라운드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호텔과 테마파크 패키지를 이용하면 호텔 투숙객 전용 출입구로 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춘천 레고 테마파크를 즐기고 온가족 즐길거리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춘천 호텔은 호텔 정관루입니다. 이곳은 삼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사 점 삼 점입니다. 호텔 정관루는 춘천의 명소 남이섬 안에 위치한 호텔로 대중교통으로 이동 시 가평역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 남이섬은 입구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는 곳으로 소요시간은 오 분입니다. 이곳은 현대적인 시설과 전통적인 한국의 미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인테리어, 친절한 서비스, 무엇보다 아름다운 남이섬 전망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호텔 정관루는 본관인 정관제와 서쪽 강변에 늘어선 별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관은 세계 예술가들의 작품으로 꾸며진 아트 호텔로 침대 타입의 더블룸과 트윈룸, 온돌 타입의 룸이 있고 사 인이 숙박 가능한 스위트룸이 있습니다. 별관은 단독 바베큐 및 취사가 가능한 콘도형 별장으로 최대 십 인까지 숙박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별관에는 독채로 운영하는 이 인 정원의 투투 별장, 반려견과 함께 숙박할 수 있는 아뜰리에 별장, 최대 사 인까지 숙박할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호텔 조식은 본관 일 층 라운지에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운영합니다. 뷔페 또는 정식으로 운영하는데 뷔페의 경우 성인 일 인 기준 만 팔천 원이며 정식은 단품 메뉴로 운영합니다. 이 외에도 호텔 정관루에는 야외 수영장인 워터가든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남이섬 안에 위치해 있어 남이섬의 자연 풍경과 전시, 공연 행사 등 다채로운 이벤트를 체험할 수 있는 곳, 춘천 여행에서 남이섬을 제대로 둘러보고 만끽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호텔 정관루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호텔은 오라 춘천 베어스 호텔입니다. 이곳은 삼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삼 점 팔 점, 마이리얼트립 평점 삼 점 구 점입니다. 춘천 베어스 호텔은 남춘천역에서 차로 구 분 거리로 춘천의 주요 관광 명소와 가깝고 레고랜드와 북한강이 흐르는 의암호수를 전망하며 조용하게 쉴 수 있는 호텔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이곳 객실은 호수와 레고랜드 전망, 그리고 산 전망으로 디럭스, 스탠다드, 스위트로 나뉘어 있습니다. 객실은 침대 타입과 온돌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최대 열 명까지 숙박 가능한 춘천 베어스 호텔 객실은 단체 인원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입니다. 호텔 조식은 일 층에서 탁 트인 호수를 전망하며 드실 수 있는데 오전 일곱 시부터 운영합니다. 조식은 뷔페와 일 인상으로 미국식 조찬, 한국식 백반으로 구분되며 뷔페는 성인 일 인 기준 이만 오천 원, 백반 또는 조찬 메뉴는 이만 원입니다. 호텔 근처 가볼 만한 곳으로는 차로 이 분 거리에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춘천 베어스 호텔은 오래되었지만 관리가 잘 되고 조용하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무엇보다 넓은 주차 공간으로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별다른 부대시설은 없지만 호수를 전망하며 조용히 숙박하거나 춘천 여러 관광지를 돌아보기 좋은 위치, 주차하기 편한 곳을 찾으신다면 춘천 베어스 호텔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춘천 호텔은 헤이 춘천입니다. 이곳은 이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사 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삼 점 구 점입니다. 헤이 춘천은 남춘천역에서 차로 삼 분 거리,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깔끔한 룸 컨디션으로 가성비 좋은 호텔, 반려견과 동반 숙박이 가능한 곳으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헤이 춘천 객실은 우드톤의 편안한 분위기로 깔끔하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춘관과 천관으로 구분된 객실은 칠 층까지 있는 춘관, 공지천을 전망할 수 있는 천관은 삼 층까지 있습니다. 객실은 일 인실부터 사 인실까지 구성되어 있고 아이들과 함께 묵는 분들을 위한 아이들룸, 반려견과 함께 숙박 가능한 펫 객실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 조식은 일 층 로비 옆 라운지에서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데 무료 조식으로 커피와 즉석 와플을 드실 수 있습니다. 호텔 바로 앞에는 산책하기 좋은 공지천이 있고 춘천 닭갈비 골목, 소양강 스카이워크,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등 춘천 주요 명소와도 차로 십 분 이내 거리로 가깝습니다. 춘천에서 일 인부터 아이와 함께 반려견과 함께 묵을 수 있는 가성비 호텔, 깔끔한 분위기의 호텔, 춘천의 주요 관광 명소와 가까운 호텔을 찾으신다면 헤이 춘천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춘천 호텔 베스트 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각 추천 포인트를 비교해 보시면서 춘천 여행 가실 때 도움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